2004년 일본 오사카 한 고등학생이 갑자기 사망했다. 그런데 죽기 전 그는 이상한 전화를 받았다고 한다. 수화기 너머로 삐 하는 이상한 기계음. 그리고 익숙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다. 곧 널 데리러 갈게. 다음 날 아침 그는 자신의 방에서 심장마비로 숨진 채 발견됐다. 이후 비슷한 전화를 받은 친구들이 하나둘 죽기 시작했다. 공통점은 단 하나. 죽기 전날 전화벨이 울렸다는 것. 어떤 학생은 두려움에 핸드폰을 버렸지만 벨소리는 그날 밤 현관 밖에서 다시 울렸다고 한다. 일본에서는 이 사건을 죽음의 벨소리 괴담이라 부른다. 그리고 지금도 일본 온라인 커뮤니티엔 이런 글이 올라온다. 어제 꺼진 핸드폰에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. 당신의 핸드폰 지금 조용한가요?